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아름빛교회 말씀 묵상 아름빛 바이블 키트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삼 일 수요일, 오늘 함께 묵상할 본문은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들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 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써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이 일을 내가 아나니 그 중에는 부겔로와 허모게네도 있느니라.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 주고 내가 사슬에 묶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로마에 있을 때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음이라. 원하건대 주께서 그로 말미암아 그날에 주의 긍휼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또 그가 에베소에서 많은 봉사한 것을 내가 잘 아느니라. 샬롬. 일교차가 큰 날씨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유념하시길 기도합니다. 저는 중등부 부서를 맡아서 사역하고 있습니다. 사춘기를 보내고 있는 아이들을 심방하며 만날 때 신앙을 부끄러워하는 아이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학교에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것이 너무 부끄럽고 교회를 다니는 것이 친구들에게 들킬까봐 다닌다고 말하지 못하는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보통 이러한 친구들의 공통점을 생각해보면 구원의 확신과 하나님의 존재하심에 많은 의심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셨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부르셨다는 확신이 있다면 부끄러울 일이 없을 텐데 아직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했고 하나님의 부르심이 분명하지 않기 때문에 부끄러워하는 것이죠. 아이들뿐만 아니라 청년들도 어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끄러움 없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고난을 기쁘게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부르심이 선명해야 하고 부르심이 선명할 때 그 어떤 고난과 시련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것을 분명하게 가르칩니다. 구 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바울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소명으로 부르셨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뜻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은혜로 부르심을 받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이 우리가 부끄럽지 않아야 할 이유가 되게 합니다. 이 본문을 더 와닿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바울이 지금 처한 상황을 상상하며 묵상하면 더 깊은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감옥에 투옥된 상황입니다. 세상의 눈으로 볼 때 바울에게 죄가 있든 죄가 없든 투옥되었다는 사실로 인하여 불쌍한 취급 혹은 미련한 사람이라는 취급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부끄러운 상황인 것이죠. 그러나 바울에게 지금 감옥에 투옥되었다는 고난과 시련이 결코 하나님을 부끄럽게 여길 이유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감옥에 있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구 절에 오직 하나님의 뜻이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주신 은혜까지 모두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디모데가 처한 거짓 교사들 앞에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모든 상황이 영원 전부터 계획하신 하나님의 뜻에 따른 것이라면 부끄러워할 이유도 두려워할 이유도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후회하심이 없기 때문에 모든 일에 협력하여 선하신 하나님의 계획으로 만들어 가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앞에 놓여진 현실만 바라보지 마시고 영원 전부터, 태초 전부터 계획하신 하나님의 뜻과 부르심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가장 선하신 방법으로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십 절에서 바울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 설명하고 이제 전하는 복음이 얼마나 위대한지 설명합니다. 복음의 능력이 얼마나 위대한지 알고 있다면 현실 앞에서 두려워할 이유가 없겠죠. 십 절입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하나님께서 영원 전부터 계획하신 복음, 예수 그리스도는 성육신으로 완전히 그들 앞에 보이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들 눈앞에 있는 복음은 무엇입니까? 사망을 멸절하고 썩지 아니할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사망을 멸절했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이 죽음의 저주에서 우리를 해방시킨다는 의미입니다. 결국 우리가 부끄럽게 여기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고 그러므로 세상을 이기셨고 우리에게 그 부활을 허락하시기 때문입니다. 복음의 능력을 바로 아는 사람, 복음의 확신이 있는 사람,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삶에서 찾아오는 모든 시련과 고난이 예수 그리스도 복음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일로 가볍게 넘길 수 있는 일로 받아들여지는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그럼에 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우리가 고난 앞에서 부끄러워하지 않을 이유가 무엇이라고요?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 확신함이라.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과 자부심이 회복되길 소망합니다. 바울은 마지막으로 복음을 부끄럽게 여긴 사람들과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사람들을 소개합니다. 먼저 십육 절에 복음을 부끄럽게 여긴 사람들은 바울을 버리고 떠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숫자가 아시아에 있던 모든 사람들, 그리고 대표적으로 부겔로와 허모게네를 거론합니다. 복음을 부끄럽게 여긴 사람의 숫자가 상당했던 모양입니다. 반면에 감옥에 갇힌 바울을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고 찾아온 사람도 있었습니다. 십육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로마에 있을 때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음이라. 원하건대 주께서 그로 하여금 그날에 주의 긍휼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또 그가 에베소에서 많이 봉사한 것을 내가 잘 아느니라. 오네시보로는 에베소 출신이면서 로마까지 바울을 만나려고 찾아온 사람입니다. 감옥에 갇힌 바울을 찾는 것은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고 바울을 찾아 위로하고 격려해 주었습니다. 그러니 바울이 오네시보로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 디모데가 해야 할 일은 분명해졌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고난이나 시련을 마다하지 않고 부끄럽게 여기지 않으며 포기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일인 것이죠. 묵상을 정리합니다. 삶에서 찾아오는 부끄럽게 여기는 마음은 결국 두려움이라는 마음까지 이르게 합니다. 그러나 복음은 사람을 사람답게 살아가도록 하는 능력의 소식입니다. 복음을 바르게 알 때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게 되고 잃어버렸던 나의 사명을 회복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처한 상황이 어떠할지라도 복음을 부끄럽게 여기지 않고 마땅히 힘내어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속에 복음이 선명해지길 기도합니다. 그 어떠한 고난과 시련과 시험 앞에서 흔들림 없는 마음, 부끄러워하지 않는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창세전부터 예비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신뢰합니다. 나를 계획하시고 나를 부르시며 지금도 나와 함께 계심을 신뢰하오니 그 복음의 능력이 더 이상 두려워할 이유가 되지 않게 하옵소서.
다시 고백합니다. 내가 당한 일에 부끄러워하지 않게 하소서. 내가 마주한 일에 두려워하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부르심을 믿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